하려면은 이 많은 거를 하려면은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시간 관리가 돼야 돼요. 일단은. 근데 시간 관리를 하려면은 내 몸이 건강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내 몸이 건강하려면은 식단 관리도 해야 되고 운동도 해야 되고 그 다음에 규칙적인 생활을 해야 되고 또 그러면은 내가 이런 모습들을 보이면 정말 선한 리더가 될 수 있겠다. 실제로 제 이제 팀원이 그 출근해서 하는 루틴이 있거든요. 가자마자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책을 먼저 펴요. 한 10분 정도 남아요. 그러면 책을 보거든요. 그러는데 어느 날 갑자기 저희 팀원이 제가 문을 딱 열고 들어갔는데 책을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무슨 책이냐고. 그래가지고 무슨 책을 샀다고. 그래가지고 되게 감사하더라고요. 고맙고. 이렇게 PDS 다이어리에 매일 처음에 계획을 세우고 그 다음에 우선순위 세 가지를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단순히 적는 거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이 우선 시간을 아껴 쓰자 같은 경우는 저는 제가 이 PDS 다이어리의 이 시간들을 통계화하고 수치화해서 그냥 누구나 간단하게 할 수 있는 엑셀로 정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우선순위를 정할 때도 그 엑셀 통계를 바탕으로 정한 거거든요. 그랬더니 제가 평소에 2.8시간 정도의 시간 손실, 그러니까 그냥 이렇게 저희가 계획하지 않은 시간을 낭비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손실 시간을 1시간 미만으로 한다. 그렇게 계획을 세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를 단순히 쓰는 거에 그치지 않고 이렇게 손실 시간들을 이렇게 따져봅니다. 그래서 매일매일마다 뭐 이날은 낭비 40분이 있었고, 이날은 1시간 15분이 있었고, 이날은 또 2시간 10분이나 있었네요. 이렇게 체크해 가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이걸 또 꾸준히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딴짓 하면 딴짓이라고 적어놓거든요. 딴짓 하거나 비어있는 시간.
네네.
예, 이거는 뭐 계획에도 없고 뭣도 없는 거예요. 저는 점심시간도 저는 이제 1일 1식을 하니까 독서 다음에 낮잠 시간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는 독서를 했어야 되는데 이때는 안 했다는 거죠. 그리고 낮잠은 잤으니까 이거는 손실 시간은 아닌 거고.
이런 거 딴지 쓰기 조금 안 쓰고 싶지 않아요?
네.
아무도 안 보는데 <laughs> 괜히 인정하고 싶지 않아요.
아, 맞아. 이게 그 PDS의 좋은 점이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메타인지가 높아져요. 저 그 말씀에 공감하는 게 뭐냐면은 처음에 저 정말 내가 아닌 것 같은 거 썼단 말이에요.
인정하고 싶지 않은 마음.
예, 인정하고 싶지 않은. 다른 사람들이 보고 있으니까. 근데 뭐 이거는 여담인데 그냥 책을 읽고 그 심리학의 자기중심주의 함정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근데 내가 다른 사람들이 나를 다 보는 것 같아서 어차피 그 사람들도 그 사람들 사느라 바쁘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냥 저는 이 PDS 다이어리를 쓰면서 그냥 내가 손실 시간은 딴짓을 하면 딴짓, 아무것도 안 한 거면 안 한 거, 이렇게 점차 메타인지가 점점 좀 높아져 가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때 되게 되게 솔직하게 쓰고 있어요, PDS 다이어리. 그리고 또 우선순위 중에 하나가 또 아프지 말자, 그러니까 건강관리인데, 저는 이제 건강관리는 크게 두 가지거든요. 운동하고 식단. 그래서 운동하고 식단을 했는지 안 했는지, 만약에 지키지 않았다면은 어떤 걸 안 지켰는지, 뭐 이날은 과자 먹음. 근데 애들 과자가 있거든요.
네.
너무, 너무 많은 맨날 유혹이 있어요.
네.
그래서 이날은 먹었네요. 참지 못하고 아주 과자 먹어. 또 이날은 제가 그 간헐적 단식을 안 하는 주말인데 이때도 제가 처음에는 애들한테 막 이런 샤브샤브를 강요했어요. 애들이 근데 샤브샤브를 너무 이제 막 물려하더라고요. 아, 샤브샤브 좀 그만 먹으러 가자고. 못 먹겠다고. 그래서 이날은 양념 곱창을 먹으러 갔네요. 그래서 이게 그래서 아 내가 이날
이런 걸 다 진짜 솔직하게 다 쓰시는 거예요.
네, 네, 네. 그런 것들이 이 PDS 다이어리의 장점인 것 같아요.
있어야.
좀 제 자신을 솔직하게 만들고 그다음에 저의 메타인지를 높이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그런 환경 설정을 해주는 것 같아요. 너무 감사드려요.
그 진입장벽 한번 넘어야 되잖아요. 솔직하게 쓰는 그 단계를 넘어가야지.
아, 솔직하게 쓰는 단계요.
그러니까 거짓말, 이게 거짓말하지 않는 그.
그 환경 설정은 단톡방이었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단톡방에 거의 200명에서 300명 되는 분들이 이걸 보고 있잖아요. 근데 신 박사님이 강조하시는 것처럼 저도 이렇게 합법, 공정, 원칙 이런 걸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제가 이전에는 안 그랬지만 어느 날부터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아, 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인증을 하는 거니까 내가 좀 솔직하게 써야겠다. 있는 그대로 써야겠다.
아, 그러기 쉽지 않은데.
<laughs> 네.
인증하니까 오히려 더 가리고 싶을 수도 있잖아요.
네. 근데 아마 지금도 100% 진실하다고는 못 보는 것 같아요. 진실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지금도 보면은. 저도 지금도 보면은, 아, 뭔가 손실 시간인데 뭔가를 한 것처럼 이렇게 그냥 저는 이렇게 입체적으로 작성을 하거든요.
네.
이렇게 집을 그려가면서. 근데 여기서 분명히 빠질 시간이 있어요.
네.
근데 그 빠질 시간을 빼지 않고 이렇게 넘어가는 때도 있더라고요. 뭐 이렇게 이런 날, 이렇게 집중력이 떨어졌다 이런 날은 분명히 이 안에 뭔가 있거든요. 집중하지 못한 시간이, 딴짓한 시간이. 업무하는 자리 옆에 이렇게 PDS 다이어리가 있거든요. 그래서 짬이 날 때마다 중간에 이렇게 빨리빨리 적거든요. 정리를 하고. 근데 이게 한 번씩 볼 때마다 이걸 써놓게 되면, 우선순위 써놓게 되면은 이게 눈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형광펜으로 이렇게 표시를 해놓거든요. 그럼 선한 영향력에 리더, 아, 선한, 네, 리마인드가 되는 거죠.
리마인드가 되는 나의 우선순위는 이거다.
우선순위에 대해서 이거다. 이게 환경 설정을 스스로 하는 거죠. 저는 선한 영향력의 리더가 그 완벽한 솔직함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냥 쉽게 말하면 뭐 척하지 않는 흔한 말이지만 솔선수범하는 또 그런 게 진심이 또 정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아, 진짜 리더가 선한 영향력을 미치려면 신뢰가 생겨야 되는데 신뢰의 힘을 가지려면 솔선수범해야 되고 내 안과 밖이 일치해야 되는.
네네. 네, 맞아요.
일치하지 않는데 좋은 말 아무리 해봐야 그 힘이 일치해야 되잖아요.
네네. 네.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좀 이렇게 뭐 이렇게 있는 척 하지 않고 아는 척 하지 않고 뭐 업무에 있어서 내가 아는 건 아는다, 모르면 모른다. 내가 그리고 실수한 거는 뭐 아무리 팀원이어도 하급 직원이어도 사과할 줄 알고, 고마운 건 고마워할 줄 알고, 미안한 건 미안하다고 얘기할 줄 알고, 정말 그런 말들이 힘들더라고요. 네. 근데 그냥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계속 리마인드를 하시는 거네요. 그걸 지킬 수 있게 매일매일 쓰는 거 너무 좋은 방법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다이어리 쓰신 지가 연속 며칠이시잖아요.
6월 12일부터 연속 기록을 해서 오늘이 166일이 됩니다.
160.
우선은 연말까지 목표를 정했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뭐 내년 또 1년도를 또 정해봐야죠. 1년 동안 꾸준히 365일을 쓰는 것을. 네. 아, 꾸준히 할 수 있는 원동력은 단톡방인 것 같아요. 무료 단톡방. 다른 다이어리에서는 없는 그 무료 서비스 단톡방이 참 긍정적 인정 욕구가 생기는 것 같아요. 같은 목적을 가진 분들이 모이신 거잖아요. 같은 방에. 근데 우리가 왠지 자기 개발을 한다고 하면은 좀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잖아요.
너무 빡세고 힘들어 보이잖아요.
왜 세상 험하게 사냐, 빡세게 사냐. 그렇게 안 좋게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열심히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그런 분들을 보면서 저런 분들을 쫓아가고 싶다. 뭐 그런 긍정적 인정 욕구가 생기는 것 같아요. 단톡방에서 그런 것들을 느끼고 있어요.
약속을 하는 거를 지키려고 하는 것도 있겠네요. 내가.
아, 그렇지. 내 스스로 환경 설정을 하고, 왜냐면 다짐을 했으니까.
네.
다짐을 하고 공언을 했잖아요. 지키기 위한 노력들을 하는 거죠.
혼자서 나만의 카톡방 거기다가 인증하는 것보다 사람들이랑 하는 게 훨씬 더
오, 그럼요, 그럼요. 네. 극강의 효율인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술, 담배를 끊은 지 한 2년 정도 되거든요. 운동을 시작한 지도 한 거의 비슷하게 되고. 근데 그런 효과들이 지금 누적이 돼서 저는 제 삶이 진짜 35,000원이 아니라 3억 5천원 이상 가치는 충분히 변화가 있었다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자기 개발을 하는 모든 분들이 꼭 PDS 다이어리를 써봤으면 좋겠어요. 저도 자기 개발을 한다고 했지만 PDS 다이어리를 쓰기 전까지는 체계가 없었거든요. 어떻게 보면. 근데 PDS 다이어리를 쓰면서 자기 개발의 고수님들을 보고 저도 막 계속 노력하고 학습하고 성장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들을 시도해보고 또 매니저님들이 또 유튜브에서 안내해 주시는 방법들을 저한테 막 적용해보고 수정하고 보완하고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오늘 저는 이게 완성이 된다고 생각하지 않아요. 계속해서 변화해 나간다고 생각해요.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PDS 다이어리를 사용하지 않고 혼자만 이렇게 자기 개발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저도 주변에 보면. 근데 꼭 PDS 다이어리를 추천드리고 싶은 게 일단 PDS 다이어리를 작성하게 되면은 자기 개발의 끝판왕을 맛볼 수 있는 것 같아요. 일단 단톡방, 무료 단톡방을 시작해서 그 다음에 오로라데이 기회도 있고 또 싱큐베이션의 기회도 생기고 그 다음에 각종 챌린지 기회도 있고 방금 이 자리에 서게 된 멘토링의 기회도 생기고 멘토링의 기회도 PDS 다이어리를 작성하는 사람들에 한해서 선정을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정말 삶이 저는 변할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리고 여기서 또 더 나아가서 또 아주 착한 가격으로 영어 회화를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있고 또 경도단 서비스도 있고 그런 유기적인 서비스들이 이루어지고 있어서 정말 자기개발 끝판왕 프로그램이라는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네, 그렇죠. 다 무료다. 다 무료다. 이런 프로그램이 없잖아요. 대한민국이 정말 저희가 흔히 뭐 보면 알겠지만 자기개발에 관한 뭐 전자책, 유료 강의 만발하고 있잖아요. 저도 그런 거 실제 사봤거든요. 돈 막 어떻게 보면 많은 돈을 해서 도대체 저건 어떤 것들이길래 돈을 저렇게 받고 사나. 실제 한 20만 원 정도의 강의도 사본 적도 있고 책도 사본 적이 있거든요. 근데 결국에는 PDS로 돌아오게 되더라고요. 그런 참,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지만 자기개발에 있어도 저렇게 모든 걸 다 상품화하는구나. 근데 상상스퀘어에서는 정말 대한민국의 모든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자리에 선한 영향력을 주시면서 리더가 되기는 바라는 마음을 또 문해력이 높아지는 마음을 바라시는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지금 자리에 이렇게 열심히 <laughs> 말하고 있는 거고, 그런 마음에 감동했기 때문에 저도 변화됐기 때문에 네, 그래서 혼자서 자기 개발하고 계시는 분들한테 적극 추천합니다.